일곱 개 시군 대표.
제삼십오 회 충청북도 생활체육대회 육상경기 남자부 삼천 미터 경기가 트랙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와, 출발! 출발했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참가 선수 소개.
김성철, 충주시, 남용우, 충주시, 문영호, 옥천군, 박종관, 증평군, 이규성, 진천군, 이의훈, 음성군, 김성현, 단양군.
일 위 주자가 충주시 남용우, 이 위 지금 청주시 김성철, 삼 위 증평군 박종관. 네, 세 분이 일 위, 삼 위 유력합니다. 영우가 앞에서 끌고 있고 청주시 김성철이 어, 김성철하고 박종관, 증평군 셋이서 지금 나란히 뛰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증평군 선수가 뒤로 살짝 처지고 일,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세 바퀴! 남영 화이팅! 김성철 화이팅! 둘 다 우리 오창 호수 마라톤 동호회 회원입니다. 와, 그리고 좀 멀어지네. 일 위하고 이 위 차이가. 자, 충주시 대표 남영호 지금 일 위로 뛰고 있습니다. 화이팅! 김성철 이 위, 삼 등 화이팅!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 남영호, 김성철 마지막 한 바퀴 화이팅! 남영호 화이팅! 야, 잘 뛴다.
김성철 화이팅! Last one! 박종관 화이팅! 삼 등. 어, 지금 용우와 지금 골인라인 향해서 스퍼트하고 있습니다. 골인! 와, 대박이다. 김성철 골인! 골인 잘했다. 삼 위 증평군 박종관,
일, 이, 삼 위에 입상한 선수들은 바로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진천군 오 위 골인, 육 위 골인, 칠 위 주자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끝까지 골인 라인 향해 스퍼트. 자, 일곱 명 모두 삼천 미터를 완주했습니다.
여자부 삼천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삼천 화이팅! 아, 충주시 대표는 포기했네. 아,
정순아, 증평군, 방서아, 음성군.
김경희, 이야, 대단합니다. 저 육십 년생인데 올해 육십육입니다. 뒤에 저 정순아님도 육십칠 년생인가 그래요. 화이팅! 자, 시상 있어갖고, 아, 저기 시상인데
동메달 증평군 박종관, 기록 십 분 삼십구 초 구팔.
큰일 났네. 저 찍지 못하네. 자, 시상식이 있습니다. 박종관.
은메달 청주시 김성철, 기록 십 분 공오 초 칠삼. 금메달 충주시 남용우, 기록 구 분 오십오 초 오일.
자, 지금
부상으로 쌀이 수여됩니다.
삼천 미터 두 바퀴째 뛰고 있습니다. 청주시 대표 김경희 님이 일 위로 뛰고 있고, 뒤에 증평군 정순아님, 삼 위 음성군 방서. 예.
이상은 남자부 삼천 미터 경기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충북육상연맹 송영한 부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우리 꼴등이에요.
삼 등이야.
삼 등이 꼴등이에요.
아니야, 삼 등이야. 화이팅! 방서아님 화이팅! 정순아님 화이팅! 김경희님 화이팅! 역시 삼천 미터는 예상한 대로 김경희 누님이 일 위로 독주하고 있습니다. 자, 정순아 누님 화이팅! 육십 년생 일 위 주자, 육십칠 년생 이 위 주자입니다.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음성군 화이팅! 화이팅! 한 바퀴 남았습니다. 화이팅! 대단하다. 자, 여기 이 위 주자 화이팅! 증평군 대표 정순아님 화이팅! Last one 화이팅! 김경희 누님이 코린입니다. 코린 정순아님, 증평군. 와, 잘 뛴다. 코린 방서아님 끝까지 삼 위로 뛰고 있습니다. 음성군 대표 방서아님 화이팅! 끝까지 스퍼트 화이팅! 화이팅! 자, 고린 대단합니다.
시상은 청주시 육상연맹 하태섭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동메달 음성군 방서아 기록 십사 분 공이 초 일육.
네. 아유, 군수님, 진천 군수님이 오셔갖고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은메달 증평군 정순아 기록 십이 분 오십구 초 육공.
금메달 청주시 김경희, 기록 십이 분 이십팔 초 사구. 부상으로 쌀이 수여됩니다. 시상은 충북 육상연맹 하태선 회장님께서 하셨습니다.
몬스터한 좋아요.
구독과